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마지막으로 한번 아, 정리를 해볼게요. 그 요나스 같은 경우에는 책임윤리를 얘기를 하면서 내용 요소로 크게 세 가지를 얘기를 했다라고 했죠. 어, 첫 번째는 책임의 아, 주체와 그 다음에 책임의 대상으로 구분을 해서 일방적이고 비호혜적인 책임을 강조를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책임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보상적인 책임으로서 사후적 책임과 그 다음에 예방과 예견할 책임을 강조하는 어, 사전적 책임을 얘기를 하면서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무엇을 더 강조를 했다? 그렇지. 기존 윤리학에서도 충분히 논의했던 보상적 책임보다는 그 다음에 어, 새로운 윤리학에서는 바로 이런 어, 사전적 책임까지도 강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어, 우리의 행동에 끼칠 최선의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까지도 우리가 미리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러한 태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랬죠? 무슨 발견술? 공포의 발견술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면 그 요나스가 칸트의 영향을 받아서 정언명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정언명령이냐면 생태학적 정언 명령을 제시를 합니다. 어, 쉽게 얘기를 해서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그 정언명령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무조건적인 명령이잖아요. 그죠? 무조건 지켜야 되는 명령이고 뭐뭐 해야 한다. 무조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로 표현을 하는 것이 정언명령인데 생태학적 정언명령 같은 경우에는 요나스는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네 행동의 결과가 너의 행동에 어, 행동의 결과가 우리 인류의 어, 미래 인류의 존속에 악영향을 끼쳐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나 교과서나 이런 생태학적 정언명령의 구절이 어, 있을 텐데 그걸 한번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뭐 심화까지 가, 가자면 뭐, 뭐 칸트와 어, 요나스의 정언명령의 차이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그거는 결과를 고려했는지 안 했는지, 결과를 고려를 했는지 했으면은 뭐 요나스고, 그 칸트 같은 경우에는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지켜야 되는 정언명령을 내리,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틀린 점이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어, 요나스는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